안녕하십니까. 아주자동차대학의 지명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친환경 자동차 중에 고전압 전기와 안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요새 보면 전기차가 이제 많이 나왔는데 전기차는 고전압을 사용합니다. 일반 자동차는 12V를 사용하는데 전기차는 보통 360V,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한 240V, 버스 같은 경우에 더 높은 전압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고전압에 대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고전압에 대한 경각심을 키워주기 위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면 그 고전압 감전 사례를 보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사례가 있겠지만 전주위에서 전선 작업을 하는데 여기 보니까 절연 보호 공구를 미착용한 상태에서 작업하던 중 충전부에 접촉되어 감전되는 사망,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또 양수기를 꺼내던 중에 누전된 양수기에 감전돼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흘렀는데 거기에 이제 감전돼서 죽는 경우죠. 또 이제 이거는 무절임 공장에서 배수용 펌프를 고장나 수리하는데 이 펌프가 누전돼서 작업자가 이제 감전됐는데 그 작업자를 구하려고 다른 사람이 들어갔다가 이 사람도 연쇄적으로 같이 감전되는 경우예요. 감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에서 사용되는, 자동차도 지금 고전압을 쓰기 때문에 자동차의 고전압을 우리가 어떻게 주의해야 되는지, 어떤 게 고전압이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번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전기사고의 유형을 보면 크게 누전과 합선 이런 것들이 있고요. 누전이라는 건 뭔가요? 누전은 절연이 불완전해서 전기의 일부가 전선 밖으로 새어나와 주변의 도체로 흐르는 현상. 이게 절연이 불안해서 전기가 이제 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화재의 발생이 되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합선은 전위차를 갖는 회로의 두 부분이 피복 손상 등의 이유로 전기적으로 접촉이 돼서 이제 일어나는 현상, 이런 이제 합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화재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전이나 합선이 되게 되면 이게 이제 우리가 여기에 우리가 사람이 화재도 날 수 있지만 인체가 여기 접촉을 하게 되면 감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감전이라고 하는 것은 인체의 전류가 흘러서 상해를 입거나 충격을 느끼는 현상으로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전기차는 여태까지 일반 자동차들은 12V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12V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손으로 만져도 우리가 감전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나오는 그 전기 모터를 이용하는 자동차, 우리가 이제 HEV라 해서 hybrid electric vehicle, 하이브리드 자동차 또는 EV 전기차, PHEV는 우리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자동차를 얘기하는 거죠. FCEV는 그 fuel cell EV, 그래서 이제 그 수소 전기 자동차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고전압 전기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 대부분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보통 한 240V부터 한 360V까지 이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자동차에서 고전압을 쓰는 이유는 뭘까요? 고전압을 쓰는 이유는 일단 모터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모터를 이용해서 자동차 구동을 하기 때문에 12V 가지고는 쓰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전압을 사용하는 이유는 동일한 전력, 우리가 이제 모터를 돌릴 때 전기를 공급해 주게 되는데 그 에너지를 우리가 전력이라고 하죠. 전력. 전력은 V 곱하기 I, 전압 곱하기 전류로 계산을 됩니다. 근데 이 전력을 공급할 때 전류를 높이는 것보다 전압을 높이는 것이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터에 36kW 전력을 공급할 때 우리가 12V짜리를 쓰게 되면 3000A를 공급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360V를 쓰게 되면 100A를 공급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36kW 전력을 똑같이 공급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전기를 전류가 흘러가다 보면 전기가 이제 배선에서 열이 나거든요. 그때 발생되는 열이 어떻게 되냐면, 공식이 발생되는 열은 0.24 곱하기 I제곱 RT예요. I가 이제 전류고 R이 저항, T가 시간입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죠. 발생되는 열이. 그러니까 전류가 두 배로 올라가면 제곱이니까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면 직류일 때는 3000A, 아니, 12V일 때는 3000A가 흐르는데 우리가 360V로 운영하면 100A가 되죠. 그러니까 거의 몇 배? 30배잖아요. 30배. 30배니까 제곱이면 어떻게 되나요? 900배. 900배 열이 발생하는 거죠. 그죠? 이 열이 난다는 건 다 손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12V를 쓰는 것보다 높은 전압을 쓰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자동차에서 모터를 돌릴 때 12V를 쓰지 않고 고전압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전기 자동차의 구성을 보게 되면 여기 이제 고전압 배터리, 여기 또 굉장히 이제 360V, 전기차 같은 경우는 360V의 고전압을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터, 감속기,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power control unit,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고전압을 쓰는 거고, 근데 고전압이 흘러가는 케이블들이 있고요. 여기 보니까 고전압 관련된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네요. 배터리부터 릴레이, 그 다음에 junction box, 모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부품들이 고전압을 쓰는 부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전압 부품을 다룰 때 우리가 굉장히 이제 주의를 요하는 것입니다.